커트로 해요. 커트. 아니, 스매싱만 한 줄 하고 하자. 그냥 스매싱만 하나만. 올라가면서 치기. 세게 치기 말고 올라가면서 치기.
올라가면서
자, 오늘 처음에 여기 대각 클리어로 해볼래요. 여기 대각 클리어로 올라가면서 대각 클리어 치기.
오른쪽이요?
뒤로 가서 뒤에다 줄 거예요. 정말 뒤에다. 올라가면서 치기. 자, 스윙 딱 이렇게 해주면 뭔가 딱 하고 풀어놔봐. 한번 올라가? 아니, 안 올라가잖아. 다시 점프. 그렇지. 지금처럼 점프. 오케이. 점프. 둘, 셋. 오케이. 자, 이거 점프 떴잖아. 딱 하고 떨어졌지. 그러면 하나, 둘 해서 딱 다시 맞춰서 나갈 수 있게 디딤발을 만들면서 들어야 바로 나가지. 다시 점프. 하나, 둘. 다시 점프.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사이드로 와도 되고 오른발로 와도 되고. 오른발로 와볼까 이번에?
오른발요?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라켓 다니지 말고 이렇게 만약에 모았잖아. 그럼 와도 뭐 이런, 아니 들지 않아도 돼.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벌리지 말고 이쪽으로 이렇게. 둘, 셋. 그립 안으로. 둘, 셋. 둘. 지금 오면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거든. 발바닥 봐봐. 이렇게. 이게 아니고 딱 오면 탁 했을 때 뭔가 발바닥이 안 보이게 이렇게 탁 떼야지. 이렇게 오지 말고 한 줄 더. 발바닥 안 보이게. 헤드. 헤드 닫고 와요? 오케이. 그립 안으로 잡아. 저런 그립 안으로. 너 팔 쓸 줄 알아서 그립 안으로 잡아. 잡아봐. 이렇게 자꾸 치지 말고 더 안으로 잡아봐. 깎여도 되니까 더 안으로. 아니, 잡아봐. 앞으로 와봐. 자, 손 이렇게 좀 빌려봐, 이쪽으로.
이렇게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손등이 뭔가 이렇게 올라와 있게 잡아야지. 지금 이렇게 잡아. 칠 때 이렇게 잡아.
이렇게.
깎여도 돼요. 네. 깎여도 거기 그 그립만 딱 잡고 쳐. 다른 거 다 그대로 하고 올라가면서 오케이. 올라가. 이렇게 쳐야 돼. 지금처럼. 그냥 올라가서 만약에 서전트 점프 한번 쫙 해봐. 서전트 점프. 점프. 그 느낌을 주면서 쳐야지. 이렇게 공중에서 너가 몸이 펴져서 자꾸 이렇게 치지 말고 그렇게 치라고. 지금처럼. 오케이. 펴, 펴. 너무 빨리 펴지 말고 펴. 오케이. 펴. 오케이. 자, 몸 쫙. 힘 말고. 자, 두 개만 더.
오케이. 오케이. 스위치도 요거 한번 하고 해요. 몸 돌리고. 네. 약간 클리어로 타이밍 잡는 게 가장 뭐라 그래야 되냐, 그 적절한 힘으로 칠 수 있어요. 스매싱 너무 이렇게 막 이렇게 당기려고 그러니까 앞으로 와서. 네. 제가 클리어 치고 발 바꾸지 말고 하고 오른발 준비하면 돼요. 하나, 둘, 그렇지. 발 바꾸지 말고, 발 바꾸지 말고요. 네. 몸으로 치지 말고. 다시, 그러니까 몸 돌리지 마봐요. 이렇게 그냥 여기다 놓고 이렇게 쳐야지. 라켓으로만 이렇게 쳐야지. 몸 돌리지 말고 최대한 올라가면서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면서 오케이. 손으로 오케이. 다시 손으로 몸 돌리지 마요. 밖에서 안으로 쳐야지. 그럼 그렇지. 더 밖에서 안으로. 공 찬다 그랬죠?
네.
이렇게 차면, 공을 이렇게 차면 직선으로 되잖아요. 저쪽으로 보고 이렇게 차지 말고. 아, 나 오른발 잡으면서 저쪽으로 차고 싶잖아. 그럼 공에 딱 오른쪽만 이렇게 딱 때리면 절로 가잖아. 공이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돌아와서 쳐야지. 이렇게 치지 말고 해. 그렇지. 하고 오른발 준비. 올라가면서 치고. 오케이. 타이밍. 하나, 오케이. 하나, 둘. 몸 닫아놓고. 그렇죠. 몸 저기 보고 닫아놓고. 오케이. 몸 닫아놓고. 오케이. 닫아놓고. 그렇죠. 몸 돌리지 말고. 그렇죠. 팔로 쳐요, 팔로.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저쪽으로 더 라켓 많이 빼고. 오케이. 아웃 안 나게 클리어 짧잖아. 네, 클리어 짧잖아. 오케이. 천원이 한 번 더.
우와. 벌써?
뭘 벌써야. <laughs> 비슷하게 쳤는데 <laughs> 벌써라고 어떻게 개수가 정해져 있는 걸.
오, 씨, 이상한데?
자, 올라가면서 저 철은 그냥 뒤꿈치 봐봐. 이게 앞꿈치 이렇게 네가 밀면, 이렇게 밀리면 앞꿈치가 펴지지. 이렇게 그 느낌으로 이렇게 펴서 쳐야 돼, 몸을. 점프를 얼마나 하던. 펴. 다시 라켓 안으로 잡고 쳐. 점프. 점프. 양발로 뛰어봐, 점프도. 그렇지. 가면서. 아니지, 아니지. 가면서 이 상태로 그냥 양발로 밀면 되지. 이렇게 가서 또 뛰어나오지 말고.
그렇지. 거기서 네가 몸을 피는 타이밍에 쳐야지. 그렇지. 펴. 오케이. 펴. 오케이. 펴. Good, good. 지금 좋았다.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눌러서 땅. 좋아요. 눌러서 땅. 눌러야지. 네가 봐봐. 그러니까 나갈 때 눌러서 나갔어야 그 느낌을 되지. 그냥 이렇게 나가면 바로 쳐야 된다니까. 나갈 때 이렇게 나가야 돼. 네 몸을 이렇게 눌러서. 뭐야, 예솔이 오늘 괜찮네. 그렇지. 나갈 때. 오케이. 야, 뭐해 지금?
너무 힘들어.
분배해서 잘 쳐. 그렇지. 자, 10개. 하나, 둘, 셋,
기호랑 한번 쳐야겠다. 드디어 치겠네.
넷,
기호 왜 이렇게 바빠?
다섯. 오케이, 교대.
인기가 많아.
좋습니다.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철원이는 이거 계속 하고 주희 씨는 네, 다른 거 할게요. 오케이. 이동간에 잘 가야 돼. 이동간에 첫 발부터 이동간에 잘 가야 돼요. 그렇죠. 1, 2, 1, 2, 1, 2. 지금 자꾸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떨어질 때 뭔가 얘를 이런 느낌으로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면 더 쉽게 가지거든요. 몸으로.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오른발로만 하지 말고. 오케이. 잡으면서 발 바꾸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가서 다. 아니, 리듬을 이렇게 맞춰서 가야죠. 칠 수 있게 올라가다가 다시 앞으로 가요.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거기까지. 하나, 둘. 뭐 몸 돌리지 말고 쳐야 되니까 몸 돌리는 힘으로 자꾸 절로 보내지 마요. 손을 절로 이렇게 내가 각을 이렇게 더 잡고 싶으면 더 잡아서 쳐야지. 각을 손으로. 몸으로 자꾸 돌리는 걸로 치지 말고. 아니, 배치기 하지 마요. 배치기 하지 마. 배치기 하지 마. 네, 배치기 하지 마요. 공 안 나가도. 오케이. 배치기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롯이 손으로. 예. 배치기 하지 마요. 배치기 하면 안 돼. 그렇지. 자, 준비. 오케이. 라켓 더 돌리고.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라켓 더 팔꿈치 돌아오게 돌려놓고, 네. 헤드가 돌아와야죠. 오케이. 자, 준비. 올라가서, 그렇죠. 몸 보지 말고 쳐요. 몸 보지 말고. 네, 몸 보지 말고 쳐요. 몸 농구골대 보고 쳐. 그렇지. 오케이.
지금 본인들이 농구 골대를 저기 뭐야 에어컨을 보고 쳐도 이렇게 돌아와요. 이렇게 못 쳐. 이렇게 돌아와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막 배치기에서 치지 말라고 자꾸.
난파가
그게 배, 허리 뭐 이런 데를 써도 이렇게 돌아가는 힘을 쓸 때 이렇게 순차적으로 잘 보내야지. 이렇게 막 이렇게 튕겨서 치면 안 나가 공. 자, 차라리 이번에 대각 스매싱 때려봐. 가볍게 똑같이 올라가. 가서 쳐. 그렇지. 아예 가서 쳐. 아니 지금 자꾸 이렇게 치잖아. 올라가다 치라니까 공을 그렇게 어떻게 쳐. 점프 많이 해. 그렇게 치라고. 지금 가다가 점프해서 다시 이쪽으로 와봐. 오케이. 그렇게 가지 말고 네가 가다가 점프를 일로 이렇게 하면 되잖아. 다 가서 점프를 하려고 그래. 그거 안 되지. 그렇지. 가다가 점프 뛰는 거야 그냥. 그렇지. 가다가 점프 뛰어. 그렇지. 가다가 점프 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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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유지합시다. 그렇지. 가다가 점프야. 그렇지. 가다가 점프. 그런 거는 가서 점프가 되겠지. 가까우니까. 자, 가다가 점프. 점프 1cm 합니다, 지금.
아, 너무 힘들어.
1cm예요, 지금 점프. 그렇지. High high. 하나만 더.
아이고.
자, 철아, 봐봐. 그러니까 너가 지금 이게 착각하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이렇게 가다 치는 거는 one step이고, 네가 가서 치는 거는 모든 발 스텝이야. 그냥 가서 칠 때는 공이 이렇게 하이로 올라와서 이렇게 모아서 치는 거고, 너가 칠 때 가다가 치는 거는 모을 시간이 없는 거야. 가고 있으니까 볼이. 여기서 네가 이걸 이동하면서 이렇게 쳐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동하면서 칠지 가서 칠지 정해야 되는데 지금 가면서 치는 거 연습하는 거란 말이야. 가서 치는 건 나중에 해도 돼. 가서 칠 땐 일단 공한테 빨리 가야지. 근데 지금은 어차피 네가 늦은 거야. 가서 칠 수 없어. 이 높이는 가서 못 쳐. 그러니까 네가 뭔가를 하고 쟤네가 흔들려서 이렇게 올린다고 생각하면 그건 가서 칠 수 있지, 이렇게. 그러니까 두 개는 다른 거니까 다르게 연습해야 돼요. 오케이, 주희 씨 언더 합시다. 뒤로.
아이고.
오케이, 거기서 이 속도로 줄 거예요. 딱 맞춰서 올려요. 예. 그리고 아까 할 때 보니까 철원이도 마찬가지고 포핸드를 차라리 철원이는 더 잘해. 이렇게 쳤을 때. 자, 봐봐. 손이 지금 많이 움직여, 안 움직여?
아니.
많이 움직여? 그럼 핸드가 더 많이 움직여, 손이 많이 움직여? 자, 봐봐. 그럼 이렇게 치는 게 맞을 것 같아? 이렇게 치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럼 빠른 거는 이렇게 쳐야 되는 거예요. 빠른 건 이렇게 칠 수 없어. 그러니까 내가 상대적인 거지. 뭐 약한 사람이 때리면 이렇게 칠 수 있겠지. 근데 만약에 공이 이렇게 빨리 오면 탁, 탁 이렇게 올려야지. 이렇게 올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안 돼요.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야지.
아이고.
네. 다시.
아이고.
오, 쏘리. 그러니까 앞으로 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땅 이렇게 힘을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해요. 칠 때. 땅, 그렇지. 땅, 다시 잡아주고 면 딱 잡아주고 거기. 땅, 오케이. 땅, 오케이. 땅, 오케이. 땅, 오케이. 땅, 오케이. Good. Good. 이 높이를 좀 더 앞으로 바꿔주면 돼요. 너무 높아. 예, 너무 높아. 그러니까 이 키만 넘어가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너무 높아 지금. 예. 너무 높이 칠 필요 없어요. 또 얘 이러고 있어. 이거 만들어서 땅 쳐야지 한 번에. 예. 다시. 오케이, good. Good. 다시. 그러니까 여기 구간을 잘 써야지. 백스윙을 이렇게 갑자기 이러고 있다 이렇게 치면 안 돼. 예. 백. 백스윙. Good. 다시. 철원이 부럽겠다, 주희씨. 근데 생각해보니까 너 겁나 뛰어야 되는데 여기 갑자기 서서 치니까. <laughs> 또 이러고 있지 말고 여기 안 보이게. 그냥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보이게, 이렇게 안 보이게 움직여야지. 보이게 움직이지 말고. 예. 연하쌤 안녕하세요. 비틀어서 이렇게 안 보이게. Good. 오케이. 다시 준비. 쏘리요. 오케이. 뭐야, 이렇게 짧아? 언더가 짧아. 오케이. 앞으로 더. 오케이, 교대. 털어주자. 나 철원이 대각으로 똑같이? 아, 이거 뭐해? <laughs> 준비. 그냥 봐봐, 여기를 이렇게 꼬아놔야지. 던질 때 이렇게 던지는 것처럼 그냥 여기를 꼬아놨다가 이렇게 쳐야 되는데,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야 돼, 하체가.
하체는 그대로.
그러고 네가 여기를 돌리면 이렇게 되겠지. 그런 느낌인 거지. 여기까지 같이 풀면 안 된다니까. 그렇지. 그럼 얘를 빨리 이렇게 눌러놔. 칠 때 올라가. 오케이, 자세 만들고 가고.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다시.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축구 공을 만약에 치잖아? 그렇게 한 방향으로 탕 하고 차진 않는단 말이야. 이렇게 뭔가 이렇게 탁 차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자꾸 이렇게 한 방향으로 돌고 있으면 안 돼, 지금 칠 때. 그렇지. 그럼 이동하고 올라가는 거 생각해봐. 그렇게 가야 되잖아. 지금처럼 가야지. 근데 점프 마지막에 더 이렇게 올려놔야지, 네 몸을. 다시.
아, 봐봐, 봐봐. 너랑 나랑 똑같이 점프를 10cm를 뛰잖아? 그럼 내가 더 높아 보여.
훨씬.
이게 왜 그러냐면 나 지금 점프 높게 안 뛰거든? 여기만 잘 뛰면 되는 거야. 이렇게 점프해서. 그럼 이게 뒷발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겠지. 몸을 이렇게 C자를 반대로 이렇게 접어놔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치지 말라니까. 몸, 발 다. 그러고 나서 치라고. 그걸 올라갈 때 그걸 그렇게 쳐야지. 지금처럼 또 이걸로 당기잖아. 안녕하세요. 자, 봐봐. 이걸로 당기지 말고 이걸로 당겨. 이렇게. 오케이. 또 힘으로 친다. 오케이. 팔 위로 올려. 철원이 점프. Good. 점프. 오케이. 가볍게 툭. 그렇지. 힘으로 하지 말고 가볍게 툭. 무릎 써, 무릎. 너 지금 드롭 연습하니? 지금 드롭은 지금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저기다 때려야지, 지금처럼. 그러니까 여기선 연습하는 코트잖아. 그러니까 주희 씨 지금 철원이 형 때렸을 때 이렇게 쳤잖아요. 일로 많이 왔어요. 일로 많이 왔어요. 일로 많이 왔지. 그러니까 걸어치면 여기 라인에서 네가 이렇게 때릴 수 있어야 돼. 타이밍은 타이밍이고. 주희 씨 한 번 더.
우와.
자, 다음, 아니, 제가 가운데로 갈게요. 대각수비요, 대각수비. 제가 대각에서 줄 거예요. 직선으로 언더하면 돼요. 이쪽, 아, 이렇게 봐야지. 예. 그러니까 여기를 돌리는 게 아니고 내 몸이 이렇게 돼 있어야죠. 더 오른발이 앞으로 와야지. 더 돌려. 예. 앞으로 더 이쪽으로 붙어요, 더. 예. 너 어디 가? 한 번 남았어. 아, 지금 이렇게 자꾸 치잖아. 얘 내렸던 걸 이렇게 갖고 와야지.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L자가 뭐야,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생겼잖아. 반대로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니은자로 만들면 돼. 아, 니은 맞나? 니은 이건데? 니은자 반대로, 반대로. 이게 이렇게 만든다 생각하고, 예. 그리고 라켓 이렇게 떨어뜨렸던 걸 올려야지 자꾸. 예. 다시.
그냥 낮아질 때 위로 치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 맞을 때 이렇게 딱 견고하게 만들어서 쳐요. 자꾸 이렇게 너무 앞에서 풀어놓고 이렇게 치지 말고, 예. 다시.
아무 생각 없이 아니, 그래요?
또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준비. 다리 벌리고. 예. 공이 이렇게 오잖아요, 지금. 그냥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오면 이쪽으로 이렇게 왔던 걸 이렇게 올려야지. 무릎 앞으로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봐. 일자로 이렇게. 이쪽으로 더 빼서. 예, 아, 항상 가만히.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야죠. 지금 여기서 일로 가잖아, 일로. 예.
아, 몇 세트 쳤는데?
언니 뭐 하실래요?
타점도 더 뒤로 당겨야 돼요. 뒤로. 예, 너무 앞에야. 더 잡아주고 이제. 예. 예, 보내지 말고 공을 이렇게 잡아줘요 그냥. 예. 이렇게 보내려고 그러지 말고 자꾸 잡아줘. 딱 앞으로 와봐요.
네? 무릎이 전에 너무 걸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보내려고 하지 말고 여기를 그냥 이렇게 잡아줘 그냥 이렇게 차라리. 예, 그런 느낌으로. 그렇게 자꾸 세게 세게 올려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보내려고 하지 말고. 다시 잡아줘요. 예, 잡아. 다시. 예. 오케이. 이렇게 잡다가 여기를 이제 회전시켜야지 헤드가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 지금 이렇게 팔만 자꾸 이렇게 벌리지 말고. 자, 다시 이 정도에서 할게요. 아, 쏘리 쏘리.
네.
꼬아놓고 여기 꼬아놓고 이렇게 다시.
사장님 엉덩이 안 끼려?
지금 힘을 이렇게 풀고 있는 느낌이잖아. 이렇게 칠 때 공이 들어온 걸 딱 잡아야지. 공이 지금 아직 안 들어왔잖아요. 주희 씨 여기까지. 저 공한테 이렇게 딸려 나오니까 계속 이렇게 치지 지금. 딸려 나오지 말아봐요. 아니, 여기서 치는 거잖아. 딸려 나오지 말아봐요. 이렇게 앞에까지 지금 여기서 맞는다니까. 볼이 여기서 맞는 느낌이 전혀 없잖아. 아래편 밑에서 맞는다고 생각해봐요.
아,
네, 그 다음에 그걸 앞으로 풀어내야지. 네. 다시. 잘 안 된다. 갖다 맞춘 거잖아. 이거 그냥 내가 친 거 아니잖아.
아.
내가 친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네, 내가 쳐야지 볼을. 갖다 맞추면 어떻게? 네, 못 쳐도 돼요. 갖다 맞추지 마! 갖다 맞추지 마! 아니, 갖다 맞추지 말라고 이렇게. 갖다 맞추니까 계속 이런 공 가잖아요. 지금 이거를 못 치면 어떻게. 지금 이렇게 주고 있는데 이걸 못 올리면 어떻게 해요. 내가 갖다 맞추면 어떻게 스윙 만들어. 자, 다시 손목으로 치지 않는다. 팔꿈치로 친다. 이렇게. 예. 스윙 만들어서 쳐요. 본인이 본인 스윙 만들어서. 예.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주는 것도 그렇게 올릴걸? 안 올라가잖아. 힘 안 쓰니까. 내가 앞으로 밀어내야 공이 나가지. 예. 이러고 있지 말고 한 번에 스윙하기. 이러고 있잖아요 지금. 공 주면 기다렸다가 한 번에 스윙하기. 딱 기다려. 한 번에 딱 팔꿈치 당겨봐. 예, 기다렸다. 한 번에 스윙하기. 여기를 안 돌리잖아요 지금. 다시 돌리고 땅 팔꿈치 돌리고 땅 팔꿈치 돌리고 땅 다시 팔꿈치 돌리고 땅 팔꿈치 돌리고 팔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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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 공은 팔꿈치로 치는 거예요. 손목으로 치는 거 아니야. 팔꿈치로 쳐야 돼요. 팔꿈치가 돌아야지 손목이 들어가든 말든 하지. 팔꿈치가 더 중요해 손목보다. 예. 팔꿈치 팔꿈치. 봐봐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올려요 수비하면. 지금 이렇게 주고 있는데 이걸 못 올리는데.
아니 내가 공을 자꾸 이렇게 나가지 말고 얘가 나가 있잖아요, 앞으로.
어제 좀 꿀잼이었어. 어제 좀 꿀잼이었어.
이렇게 아무것도 못 친다니까?
아, 오빠 오라니까요.
이렇게 어떻게 쳐, 볼을. 구부려. 이렇게 내가 이렇게 칠 거 아니야. 구부리고 있어야 나가면서 이렇게 탁 치지, 팔꿈치를. 자꾸 이런 데다 두지 말고 이런 데다 두라니까. 그냥 싹 나가면서 치면 되는데.
아우, 눈 아파.
예, 그러고 자꾸 이렇게 치지 말고 라켓 좀 내려요. 밑으로 팔꿈치를 돌려야 내려가잖아. 이렇게. 예. 돌려. 예, 그래야 이렇게 치지. 돌려. 예, 다시 돌려. 팔꿈치를 돌려 옆으로. 예.
바꾸는 중.
다시 돌리고. 그러니까 지금 라켓이 여기서 보면 안 될 때 보면 계속 가로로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칠 수 없다니까. 라켓을 이런 식으로 떨어뜨려 놔야지 내가 위로 치는데 칠 때 이렇게 만들고 이걸 어떻게 쳐? 당연히 이렇게 치지. 그러니까 팔꿈치를 돌려야지 라켓이 떨어지는 거고, 팔꿈치를 안 돌리니까 라켓이 안 떨어지죠.
발목에 불편해.
돌려야지 떨어진다니까. 돌려야. 여기부터 돌려야. 이 식으로 이렇게 돌려야지 떨어지지. 이쪽으로 왔을 때 이렇게 그냥 이러고 있으면 계속 이렇게 되잖아. 지금 칠 때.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잘 들어가긴 했어.
계속 마지막에 치면 처음에는 잘 쳐요. 이렇게 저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왔으면 계속 이렇게 쳐. 차라리 한 번만 더, 한 줄만 더 해요. 팔꿈치로 치는 거예요. 손목으로 치는 거 아니야. 팔꿈치를 돌리면서 쳐야지.
내가 또 받아.
오, 나쁘지 않다. 자, 봐봐. 지금 너무 네트가 있으면, 네트가 있잖아. 너무 위로 지나가. 그러니까 화면 쏟아지면 이런 식으로 쏴야 되는데 위에서 밑으로. 다시. 더 눌러도 돼요. 주희씨 좀 숙이는데 더 눌려도 돼. 눌러요? 너 여기다 때려야 돼. 대각으로 때리면 지금 여기까지 오잖아, 볼이. 다시. 그렇지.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때려야지. 라인에다 때리라고 했잖아. 또 힘으로 때려. 팔에 힘으로 때리지 말라니까. 오, 그렇지. 호. 아이, 땡기지 말라니까. 이렇게 톡톡 때리라고 그냥 톡. 여기를 막 이렇게 땡겨오지 말고. 공에 힘 하나도 안 들어간다니까. 한도를 그렇게 당겨가지고. 그렇지.
0-2.
그렇지. 오케이. 다시. 눌러. 검지 눌러. 오케이. 눌러. 오케이. 눌러. 여기를 봐봐. 이렇게 당기면 당길수록 손잡이만 앞으로 나오잖아. 힘은 안 나온다니까. 네가 여기를 자꾸 여기를 보내면서 이렇게 당겨야지. 여기 이렇게 보내니까 당연히 공이 안 때려지지. 그러니까 봐봐. 어떻게 해야 해서 위를 보니까 날리지 앞으로. 여기로 치는 게 아니라 여기를 눌러야 된다니까. 이렇게 밑으로. 여기 이렇게 누르면서 쳐야 된다. 이렇게 당기지 말고. 당기면 밀려 오히려. 오케이. 그냥 두세요. 그걸로 레슨하면 돼. 괜찮아요. 그걸로 레슨할게요. 예.
네, 여기 쪽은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한번 들어오실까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것만 생각하잖아요.